이번 시간에는 사주에서 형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살이라는 것은 이게 형한다. 우리가 형사사건 뭐 이런 거 할 때 형벌을 할 때 그럴 때 형이고, 이게 이제 살은 보통 우리가 그거 신살할 때 그 죽일 살자 그런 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형을 해서 죽인다는 건데, 이 형살은 그 의미가 그러나 명리에서 형살이라는 것은 반드시 형벌을 처하고 뭐 벌금을 내고 감옥에 보내고 하는 그런 의미보다 굉장히 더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회에서는 형벌을 내린다 그러면 뭐 벌금을 내든 감옥을 가든 뭐 사형에 처해지든 그런 것들이 이제 형벌에 해당이 되지만은 명리에서의 형살이라는 것은 그거보다도 훨씬 더 범위가 넓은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하면은 대체적으로 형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떤 일, 어떤 당면한 일들에 대해서 강제적인 조정 작업을 하는 것이 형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꼭 뭐 어떤 일이 잘 지연되지 않는 것도 있지만은 마음속에서 내가 마음고생하는 거, 이런 것들도 형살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게는 뭐 사소한 마음고생하는 것도 형살에 해당이 될 수 있고, 크게는 뭐 징역을 간다든가, 뭐 깜빵에 가서 뭐 있다가 사형 선고를 받는다든가, 또는 사고가 나서 죽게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심각할 때는 그런 형살이 되는 거고, 가벼울 때는 그냥 마음속에서 걱정을 한다든가 고생하는 거, 마음고생한 이런 것들도 다 형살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형벌을 사회에서 형벌이라고 할 때 그런 형벌보다 훨씬 더 범위가 광범위하다는 거죠. 그것이 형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주에서는 이제 형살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말하냐면 지지에서, 이 형살이라는 것은 지지에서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주가 천간과 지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 천간에서 일어나는 데서 형살이 있을 수 없고, 이 지지에 있는 글자들끼리에서 일어나는 형상들이 이제 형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형살에는 크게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축술미, 인사신 축술미와 그 다음에 자묘, 그 다음에 진진, 오오, 유유, 해해라는 이런 세 묶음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축술미, 인사신을 우리가 삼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삼형. 세 개의 글자가 형을 하기 때문에 삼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묘형을 우리가 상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로 형한다. 자와 묘가 서로 형한다. 그래서 상형, 서로 상자를 써서 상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진진 오오 유유 해해는 같은 글자가 두 개씩 있거든요. 이런 거는 뭐냐 하면은 같은 글자가 두 개가 자신이 같은 글자끼리 형하니까 자형이라 그래요. 자형. 그러니까 스스로 자자를 써서 자형이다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살에는 크게 인사신 축술미와 자묘형과 인사신 축술미와 자묘형과 진진오 유유해라는 이런 종류들의 형살이 있는데, 인사신 축술미를 조금 전에 했지만 삼형살이라고 합니다. 삼형, 세 글자가 형을 하기 때문에 요 자묘형을 상형, 상형이라고, 이거는 삼형, 삼형, 그 다음에 진진오 유유해를 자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부르고, 이 보통 이제 이런 형살들이 있으면 이 형살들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그랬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삶의 모습에 있어서 기존에 내가 뭐 추진하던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뭐 계획을 구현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람 관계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의 관계에 있어서 강제적인 어떤 나의 의지에 반한 강제적인 조정작용, 그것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나의 의지에, 그 사람의 의지에 반해서 일어나는 강제작용이니까 대부분 관재죠. 그러니까 형사적, 뭐 민사적 어떤 그런 일들, 민형사적인 그런 일들이 생기고 관청이 개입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구설수에 연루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수술을 한다든가 몸이 아프다든가 하는 건강 문제가 올 수가 있고, 또 사건사고, 그 다음에 뭐 사람들 사이에서 뭐 친구 간에 이별이 될 수도 있고, 연인 간에도 이별할 수 있고, 부부 간에도 이별을 할 수 있죠. 또는 추진하던 일들이 잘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고 계속 지연되든가 반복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지지부진하게 되는 현상, 이런 것들도 다 형살의 한 그 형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개별적으로 축술미, 인사신, 자묘, 진진오, 유유해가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술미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축술미형은 무은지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저버린 형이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 이 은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뭐 사랑한다라든가 또는 믿는다, 은혜를 베풀었다 또는 온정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온정을 베푸는 온정이라든가 또는 사랑이라든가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저버리는 행동이죠. 또는 온정을 저버리는 행동. 그러니까 뭐냐면 믿는 것에서 믿는 것을 저버렸다는 겁니다. 믿음을 저버렸는 행동. 그것이 이제 무은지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축술미형은 대체적으로 이제 배신의 형입니다. 배신의 형. 무은지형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배신하는 형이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배신을 하느냐 하면은 축술미라는 거는 축이나 토, 술이나 무기가 다 토에 해당되죠. 토. 그러니까 같은 토끼리의 배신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붕형, 법붕자를 써가지고 붕형이다. 그러니까 친구 간의 배신이다. 같은 부류끼리의 믿음을 저버린 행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지나 운에서 만나게 되면은 축술미가 지지나 운에서 만나게 됐을 때는 보통 배신이나 이별 또는 뭐 사소한 권리나 이익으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나거나 또는 정신적인 고통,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겪게도 되고, 또 같은 붕형이라고 그랬어요. 붕형, 이렇게 붕형, 그러니까 같은 무리끼리의 형이기 때문에 같은 무리끼리 형을 하면 보통 뭐 선생과 학생이 도박을 하지는 않죠. 그래서 같은 무리, 친구나 동료나가 이제 또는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도박을 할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도박 중독이 될 수 있고, 또 약물 중독도 이제 뭐 마약을 한다든가 이런 게 선생님과 학생이 모여서 같이 약물을 하지는 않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같은 무리들끼리 모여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어떤 강제 조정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약물이나 도박 중독도 관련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우리가 그 삼형살에서 축술미가 있고 인사신이 있는데, 인사신은 지세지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세력을 믿고 자신의 세력을 믿고는 날뛰다가 실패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 인사신이라는 것은 사신 요 세 글자가 다 우리가 포태로 따졌을 때 생지에 해당되는 겁니다. 생지라는 것은 뭔가를 시작하고 추진하는 그런 힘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기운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생지에 있는 형들끼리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시작하는 기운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시작하느냐? 자신이 굉장히 희망과 꿈에 부풀어서 자기 계획만 믿고 막 추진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세력을 믿고 또는 그 과도한 자신감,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성급하게 추진을 하다가 일을 추진하다가 그게 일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사신형을 하게 되면 보통은 대개 이제 그것이 조급하고 성급하고 그러니까 과격한 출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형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판단이 가볍고 경솔해, 결과적으로 따져봤을 때 과격하고 경솔한 어떤 결과가 초래되기도 하고, 또 그 억지로 막 밀어가는 거기 때문에 강압적인 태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실패에 귀결되기가 쉬운 그런 것이 지세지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사신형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관재랑 관련됩니다. 관재, 그 다음에 사고, 수술. 그러니까 억지로 하니까, 억지로 막 세력을 믿고 막 밀어붙이니까 그로 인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인사신은 역마기 때문에 역마적인 현상으로 굉장히 바쁘고 분주할 수 있고, 또 그 관재나 사고 이런 것들 때문에 구설수에도 되고 사람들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강제적으로 하니까, 세력을 믿고 강제적으로 추진하다 보니까 일어나는 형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묘형이라는 것은 이제 물에 예의가 없다 이런 겁니다. 무례한 형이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무례한 형이라기보다는 이것은 이제 무례형이긴 하지만은 굉장히 그 엉뚱한 행동 또는 타인의 존재, 타자의 존재를 무시한 행동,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강제적인 제재를 받는 그런 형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대체적으로 버르장머리가 없다, 쉽게 말해서 그런 것도 되고, 난폭하고, 그러니까 남을 무시한다든가 아나무인이라든가 난폭하다든가 엉뚱한 행동들을, 상식 밖의 어떤 행동, 그런 것들을 해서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거, 그런 것들이 다 자묘형에 해당되고, 자묘는 자나 묘가 다 도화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색정이라든가 성병 또는 어떤 약물의 중독, 뭐 그러니까 그 변태적인 뭐 그 어떤 성행위, 이런 것들로 인한 어떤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것이 세인의 지탄을 받죠. 이런 일이 생기면은 그렇지만은 뭐 그렇게 위에 인사시나 축술미처럼 이렇게 강력한 형은 아니다. 그냥 남들은 기분이 나쁠 수 있지만 본인은 그렇게 큰 문제가 별로 많이 생기지 않죠. 남들로부터 욕은 많이 얻어먹지만 자기한테 큰 타격은 당장에 오지는 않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위에 축술미나 인사신만큼 강력한 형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진진오유유해라는 이런 형이 있는데, 이런 형은 이제 우리가 자형, 그러니까 스스로 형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해죠. 쉽게 말해서 이렇게 자해를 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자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글자끼리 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형한다. 이거는 결국 자해 행위를 하는 것이고, 또 자기 자신을 책망하는 어떤 자학과 관련되는 그런 형입니다. 그런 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독립심이나 일관성 이런 것이 없어서, 독립심이 없으니까 굉장히 이런 진진오유해가 있는 사람은 의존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의존성이 강하고 또 행동의 일관성이 떨어질 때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또 엉뚱한 분위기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서 대인관계가 좀 서먹서먹해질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생기고, 또는 뭐 굉장히 까칠해져 가지고 까칠한 말들, 그러니까 그것도 분위기에 맞지 않는 말이죠. 그런 말을 한마디 툭 던짐으로써 사람들과의 관계가 서먹서먹해지는 이런 일들이니까 이것도 뭐 큰 형이라고 할 건 없죠. 다만 스스로 형을 하는 거니까 스스로 형하고 스스로 자책하고 자해하니까 고독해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진오 유유해가 지지에 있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현상에 고독해지기 쉬운 그죠? 고독해지기 쉬운 어떤 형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로 자해, 스스로 그러니까 손상시키고 스스로 책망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건강과, 이 자형은 건강과 깊은 인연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진진의 형을 하게 되면 보통 피부나 위장에 관련되는 병이 올 수 있고, 오호형을 하면은 히스테릭이 있다든가 또는 정신적인 어떤 문제, 그런 것들이 올 수 있고, 유유가 있으면 보통 이제 여자들 같으면 이제 뭐 생리통 이런 걸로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 비뇨기 계통 그런 쪽에 굉장히 취약하고, 해해가 있는 사람은 보통 혈압이라든가 뭐 심장, 당뇨 이런 것들로 이제 이런 질병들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거죠. 그런 형태로 왜 나타나는데 왜 그러냐? 그것은 자형이라는 건 스스로 형한다. 그러니까 스스로 형한다는 말은 스스로 해하는 거죠. 스스로 해하는 것도 되고 스스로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해도 되고 자학도 되는 그런 형이기 때문에 자형이 있으면 보통 이제 건강의 문제가 오고, 그 다음에 고독해지기 쉬운 그런 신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축술미, 인사신, 자묘, 진진오, 유유해에 대한 형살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러프하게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다시 이제 우리가 축술미를 가지고 좀 더 우리가 따져본다면은, 만약에 이 축술미를 같은 토끼리니까 만약에 토가 이 축술미라는 토들이 만약에 비겁이었다. 비겁으로 구성이 돼 있다. 그러니까 뭐 축이나 술이나 토가 축이나 술이나 미토가 다 토니까 비견 아니면 겁재가 될 겁니다. 어떤 사주에서 만약에 그 중에 하나가 비견이나 겁재라면, 그러니까 비겁으로 형을 한다. 그러면 보통 형제나 친구나 동료 또는 거래처와 관련되는 데서 어떤 배신이 일어납니다. 또 도박 중독 뭐 이런 것들도 일어날 수가 있죠. 약물이나 도박 중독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고, 만약에 토가 식상에 해당이 된다. 사주에서 토가 식상이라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떤 건강의 문제가 올 수 있고, 자식의 문제로 인해서 어떤 고통을 받을 수가 있고, 기타 뭐 사업이라든가 일 이런 것들도 인한 어떤 고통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토가 재성이다. 축술미 형에서 축술미 하나를 지금 예를 들어서 하는 겁니다. 축술미 형이 토가 비겁일 때, 토가 식상일 때, 토가 재성일 때를 얘기를 하는데, 재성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재라는 거는 남자 입장에서는 처에 해당되기 때문에 부부 문제가 생깁니다. 부부간에 뭐 불화할 수 있고, 또 돈이죠. 재성은 돈이기 때문에 손재가 한다든가 사업하는 쪽에서 사업이 실패로 돌아간다든가 뭐 이런 일들, 또는 이제 부친이나 그 시어머니와의 어떤 갈등이나 또는 부친이나 시어머니의 어떤 건강 문제가 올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관성이 만약에 축술미가 관성에 해당이 됐다. 그러면 관성의 형인데, 이럴 때는 이제 관재구설에 연루된다든가 뭐 사고를 당한다든가 수술을 해야 된다든가 여러 가지 질병 또는 뭐 약물에 중독되는 그런 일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만약에 이제 마지막으로 인성, 토가 만약에 인성이었다, 인성에 해당됐다. 그럼 인성의 형이니까 보통 이제 학생이라면 학업의 문제가 생길 것이고, 사업하는 사람이는 뭐 문서나 기타 계약하는 문제에서 일이 지지부진해진다든가 실패로 돌아간다든가, 또는 뭐 부도가 난다든가, 또는 이제 부동산에 엮여 있는 어떤 문제, 집안 문제, 집안의 부동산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로 엮여서 굉장히 이제 고생을 하게 되는 그런 것들도 되고, 또는 이제 모친의 건강 문제 이런 것들이 올 수도 있고, 또 기다리는 소식이 오지 않는다든가 이런 문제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주로 정신적인 문제에서 많은 고통이 따라올 수 있는 것이 이제 인성으로 인한 형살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축술미가 이제 그렇게 무은지형으로서 이것이 비겁일 때, 식상일 때, 재성일 때, 관성일 때, 인성일 때 이렇게 우리가 따져봤는데, 인사신도 그렇게 다 따져볼 수가 있고, 자묘형도 따져볼 수 있고, 진진오오 유유해 이것도 다 그렇게 따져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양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한번 기회가 됐을 때, 다음에 기회가 됐을 때 한번 인사신 또 자묘 진진오 유유해에 대해서도 한번 어떤 현상이 각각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일단 축술미에 대해서, 축술미가 비겁일 때, 식상일 때, 재성일 때, 관성일 때, 인성일 때 각각 어떤 형태의 형하는 일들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삼형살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는데, 정리를 다시 해보자면, 형살이라는 것은 종류가 일단 축술미, 인사신, 자묘, 진진오, 유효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것이 어떤 의미를 하느냐 하는 것은 사주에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는 강제적인 조정작용을 한다. 그것이 연루되어 있는 십신적인 강제적인 조정, 십신으로 인한 강제적인 조정을 하는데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 관재구설이라든가 건강이나 사고나 이별이나 이런 현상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또 명리에서 말하는 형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회에서 보통 말하는 형벌과는 좀 다른, 굉장히 형벌보다 범위가 넓다는 겁니다. 뭐 형벌에서는 내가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거, 그것 때문에 뭐 벌금을 낸다든가 징역을 산다 그런 일은 없지만 사주에서 형살이라는 것은 가벼운 정신적인 고통이라든가 마음고생하는 이런 것들도 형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는 이것도 사고 나서 죽을 수 있고 깜빵에 갈 수도 있고 그런 현상으로 나타나지만, 가벼운 형살이라면은 뭐 그냥 마음고생 좀 하고 걱정하고 또 일이 좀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일들로서의 이제 마음고생하는 거, 그것도 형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사회에서 말하는 형벌보다 굉장히 범위가 넓고 굉장히 다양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을 알아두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형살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 그 중에서 축술미 삼형살에 대해서는 그것이 비겁일 때, 식상일 때, 재성일 때, 관성일 때, 인성일 때 각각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가, 형하는 형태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는, 시간이 됐을 때는 제가 인사신이나 자묘나 진진 오오 유유해라는 이런 나머지 형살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십신과 연결해서 이걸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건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형살의 의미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